자, 보기를 봅시다. 가는 숫자로 구별된 세 개의 장면으로 구성되어 있다. 보통 이렇게 숫자를 가지고서 시를 어, 구성하고 있는 것들은 뭐 장면의 이동이나 공간의 이동 이런 것들을 기준으로 나눠지는 것이죠. 그리고 보통 이 숫자로 구성된 연들끼리 서로 다른 주제의식을 가지고 있는 경우는 많이 없죠. 가능은 하겠지만 일반적으로는 동일한 주제의식하에 묶여있는 서로 다른 세 개의 장면들을 가지고서 어, 하나의 하고자 했던 메시지, 하나의 주제의식을 이야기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그 일, 이, 삼을 관통하고 있는 것들이 무엇인가 이런 것들을 좀 잡아주시는 것이 어, 시를 잘 읽어내는 방법이 되겠다. 그런 말씀을 드리고요. 각 장면에서는 다양한 이미지를 통해 겨울 호수와 그 부근의 풍경이 형상화되고 그 과정에서 애상적 정서가 환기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뭐 이미지라고 하는 단어는 너무나 폭넓은 단어죠. 뭐 시각, 청각, 촉각, 후각 모든 감각과 모든 이미지를 포함한 단어이기 때문에 아 그냥 그렇구나 어, 보시면 되겠고, 왜냐면 시청촉후미가 없는 시는 없으니까요. 그리고 보통 이미지를 통해서 무언가를 그린다라고 하면 그 시는 회화적이다 이런 이야기도 합니다. 회화적이라는 건 쉽게 이야기하면 마치 그림처럼, 그림과 같이 눈으로 보이듯이 표현한 것들을 회화적이라고 얘기를 하게 되죠. 근데 시는 우선 기본적으로 시각적 이미지를 사용하지 않을 수는 없는 것이고, 시각적 이미지는 반드시 쓰는 것이고, 그 외에도 이제 청촉후미라고 하는 감각들을 사용하는 과정에서 어, 회화적으로 무언가를 그려내고 있다. 어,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할 수 있습니다. 애상적 정서라고 했으니까 뭔가 쓸쓸하고 슬프고 차갑고 한 그런 느낌의 이미지들을 많이 사용하겠구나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일을 보겠습니다. 양철로 만든 다리 하나 수면 위에 떨어집니다. 오케이, 그럼 먼저 호수네요. 어, 호수의 수면 위로 달이 하나 떨어집니다. 어, 달이 점점, 밤이 점점 깊어지고 있는 과정, 이 정도로 그려주, 어, 이해를 해주시면 되겠고요. 달이긴 달인데요, 여러분. 양철로 만든 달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 이육사의 광야인가요? 절정인가요? 그 작품에도 보시면 강철로 만든 무지개 이런 것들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양철로 만들었다고 하면 우리가 기본적으로 어떤 이미지들을 좀 떠올려 주시면 좋냐. 차갑고 날카로운 이미지, 금속의 이미지를 떠올려 주시면 좋습니다. 그래서 그 도로시랑 같이 길을 걸어가는 뭐죠? 양철로 만든 허수아비. 그 허수아비도 인간과 같은 따뜻한 마음과 따뜻한 심장을 가지고 싶은데 양철로 만들어 있다는 것이 본인의 컴플렉스잖아요. 그래서 이런 금속성의 이미지는 보통 차갑고 날카롭고 쓸쓸한 이미지로 많이 사용됩니다. 그래서 그런 관형어구들 잡아주시고요.
부서지는 얼음 소리가 날카로운 호적같이, 네, 그래서 얼음 소리가 빵 하고서 부셔지고 있는데 그 소리가 날카롭다라고 표현을 했고요. 그것이 옷소매에 스며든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이 사람은 지금 화자는 겨울 호수를 보고 있고요. 그 겨울 호수를 보니까 달이 떨어지고 있고요. 그 장면 가운데 어떤 소리를 듣게 되는, 되는데 얼음 소리가 쨍그랑하고 부서지는 소리를 듣게 되고요. 쩍쩍 갈라지는 소리겠죠. 그 소리가 나의 옷소매에 스며든다라고 느끼고 있습니다. 그러면 얼음 소리가가 주어였고 옷소매에 스며든다가 서술어였으니까 지금 청각이 스며든다라고 하는 건 우리가 촉각이라고 보거든요. 음. 청각의 촉각화가 이루어지고 있는 장면이었습니다. 그래서 공감각적 이미지인 것이죠. 그래서 청각, 촉각 이런 것들이 다 이미지니까 우리가 아까 보기에서 읽었던 다양한 이미지를 통해 겨울 호수의 풍경을 형상화했다. 그리고 그 과정 중에 애상적 정서가 환기되고 있다. 요 세 가지를 다 잡아낼 수 있습니다. 그죠? 양철로 만든 부서지는 얼음소리 이런 것들을 애상적 정서라고 잡아주셔야 되는 거겠죠. 해맑은 밤바람이 이마에 서리는 여울가 모래밭에 홀로 거닐면, 네, 이 사람은 지금 호수 옆에 있는 모래밭을 거닐고 있습니다. 그런데 홀로 거닐고 있습니다. 이런 부사어들 잘 잡아주시고요. 노을에 빛나는 은모래같이 호수는 한 폭이 화려한 꽃밭이 되고, 어, 혼자서 호수를 걸으면서 호수를 보고 있는데 호수를 화려한 꽃밭이라고 표현을 했어요. 여기서 이제 여러분들은 조금 고민을 해주셔야죠. 어, 뭔가 긍정적인 느낌인데, 그죠? 화려하다고도 했고 또 꽃이니까 꽃밭이라고 하면은 좀 긍정적 분위기 아닌가? 뭔가 시의 정서가 갑자기 여기서 바뀌는 건가? 어, 이런 생각을 해주긴 해야 합니다. 네. 보통 이제 우리가 시상의 전환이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시 안에서 정서가 확 바뀌거나 분위기가 확 저, 어, 반전되는 시들이 분명히 존재합니다. 그러면 얘도 지금 그런 경우인가? 어, 요 정도 어, 잡아주시고요. 그러나 확정할 수는 없죠. 어, 좀 앞뒤 맥락을 통해서 결론을 내주셔야 합니다. 여윈 추억의 가지가지엔 조각난 빙설이 눈부신 빛을 하다, 뭐 빛을 발하다 이 정도 의미겠죠. 여윈 추억, 여위라는 거는 아주 초라하고 파리하고 앙상하고 가냘픈 어, 그런 의미죠. 그래서 내가 호수 근처를 걷다 보니 추억이 방울방울 떠오르고 그것을 조각난 빙설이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면 빙설은 얼음이고 어, 그것들이 이게 조각나 있다. 어, 그러니까 어떤 일부분의 추억들이 떠오르는 어떤 그런 모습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그것이 눈부신 빛을 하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면 결과적으로 꽝꽝 얼어있는 겨울밤의 호수를 지나가다 보니 어떤 추억들이 좀 생각나, 어떤 생각들이 어떤 생각 속에 잠기게 되네, 이 정도의 의미로 지금 일을 쓴 거거든요. 어, 이 장면을 읽을 때 여러분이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어, 화려한 꽃밭이라든지 눈부신 빛, 어, 이런 부분에 대해서 여전히 의문점을 갖고 있어야 됩니다. 그러나 이게 분명한 긍정의 정서다라고 확정하기에는 근거가 좀 부족하죠. 네, 보기에서 그것이 우선 첫 번째로는 주어진 적이 없었고, 두 번째로는 음, 애상적 분위기나 애상적 정서가 전반적으로 깔려있으면 느껴지는데 그 가운데서 왜 갑자기 얘네들은 조금 긍정인 것처럼 표현을 했을까? 어, 이 부분에 대해서 의문을 가지고 좀 시를 더 독해해 나가야 하는 지점입니다. 예. 그러니까 이렇게 확정되지 않고 의문이 확실하게 해소되지 않은 채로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를 끝까지 읽어 나가야 되는 경우들이 종종 존재하거든요. 음, 그럴 때 그냥 여러분들은 이거 하나를 잡아주시고 잡아주시고 그 다음에 더 뚫어나가는 수밖에 없습니다. 자, 일을 한번 볼게요. 낡은 고향의 허리띠같이, 뭐 직유법이네요. 강물은 길게 얼어붙어 있습니다. 오케이. 여전히 호수가 꽝꽝 얼어붙어 있는 상태고요. 차창에 서리는 황혼 저 멀리 노을은 나 어린 향수처럼 희미한 날개를 펴고 있었다. 자, 먼저 장면이 바뀐 거 이해 가시나요? 첫 번째 장면과 두 번째 장면은 왜 바뀌었다고 볼 수 있냐? 바로 이 단어 때문에 그렇습니다. 화자는 아까 여울가 모래밭에 홀로 거닐고 있었고요. 이번에는 차 안에서 노을을 보게 됩니다. 네. 아까는 밤이었었어요. 그죠? 이번에는 시간적 배경이 노을이고 공간적 배경은 차창입니다. 거기에서 강물이 길게 얼어붙어 있는데요. 그 강물이 길게 얼어붙어 있는 모습을 보고 낡은 고향을 떠올립니다. 그리고 황혼이 저 멀리로 차창을 투과해서 보이는데요. 거기에서 그 노을을 보며 향수를 떠올리게 됩니다. 향수는 고향에 대한 그리움이죠. 그래서 이 두 번째 연, 그러니까 이연이라고 하면 안 되지만, 그죠? 어쨌든 그냥 이연이라고 할게요. 이 이연의 주제는 결국에 어, 겨울 호수 근처를 차로 지나가면서 노을을 보게 되고요. 그 노을을 보고 나서 고향에 대한 그리움을 떠올리는, 그죠? 그런 시였습니다. 그 다음에 삼 년으로 한번 가봅시다. 앙상한 잡목림 사이로. 네, 우선 앙상하다 이런 것들은 부정 잡아주셔야 되겠죠. 한낮이 겨운 하늘이 투명한 기폭을 떨어뜨리고, 한낮이 겹다, 겹다라는 게 무슨 뜻이에요, 여러분? 뭐 참아, 참을 수가 없다, 이 정도의 의미죠. 눈물겹다. 어, 그럼 한낮을 참을 수 없는 하늘이 투명한 기폭을 떨어뜨립니다. 어, 뭔지는 정확하게 잡기가 어렵습니다.
푸른 옷을 입은 송아지 한 마리, 조그만 그림자를 하고 바람에 나부끼며, 조그만이나 나부끼며도 약간의 부정적 정서 느껴주시면 되겠고요. 서글픈 얼굴을 하고 논둑 위에 서 있습니다. 네, 논둑 위에 송아지가 서 있고 그 송아지는 홀로 서 있는 거겠네요. 그러니까 그림자는 조그맣고요. 바람에 홀로 그 송아지는 나부끼고 있고요. 그래서 서글픈 얼굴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여기에서 푸른 옷은 역시 부정 정도의 의미가 되겠죠. 푸르다라는 게 이 색채어가 긍정 혹은 부정 둘 다 너무너무 자주 쓰이는 시어기 때문에 어, 푸르다라고 하는 의미가 이 시에서 맥락 속에서 어떻게 사용되고 있는지를 잡아주는 게 굉장히 중요한 색채어입니다. 그래서 여기에서의 푸른 옷은 쓸쓸함의 이미지고 조금 우울함의 이미지고, 그죠? 이 정도 잡아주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송아지가 <clears throat> 서글픈 얼굴을 했다. 기본적으로 의인법이고 두 번째 감정이입입니다. 왜냐하면 화자의 감정이 지금 현재 서글픈 상태이기 때문에 송아지를 통해 화자의 서글픔의 정서가 드러나는 것이죠. 이 정도 잡아주시고요. 그래서 첫 번째 우리 아직 확정하지 못했던 이 화려한 꽃밭과 눈부신 빛은요, 긍정으로 읽기 힘듭니다. 네, 긍정이 아니고 어, 그냥 뭐라고 해야 될까요? 추억이 확 하고 생각나는 모습을 눈부신 빛을 하다라고 표현한 것이지 지금 화자가 느끼는 정서 자체가 긍정적이다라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그 다음에 호수가 화려한 꽃밭이 됐다는 것도 너무 좋아 보여, 행복해 보여 이런 뜻이 아니라, 그죠? 어, 노을에 빛나는 은모래같이 이게 이제 아무래도 은이라고 했으니까 호수에 반짝이고 있는 달의 모습, 어, 수면 위에 아까 달이 떨어진다 그랬었잖아요. 그 달이 달빛을 확 발하는 그 호수의 모습을 그 얼음 위에 이제 발하고 있는 은빛의 모습을 그냥 꽃밭이라고 표현한 것이지 그 호수가 갑자기 쓸쓸함의 정서에서 확 긍정적인 분위기나 정서를 나타내는 시어로 사용되고 있는 것은 아니다. 어, 이렇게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삼십일 번 문제 한번 봅시다. 가는 음성 상징어를 사용하여 대상의 생동감을 강조하고 있다. 음성 상징어는 나온 적 없었던 것 같죠? 그죠? 뭐 길게나 멀리 이런 애들은 음성 상징어라고 할 수는 없고요. 아, 그 다음에 여러분 이렇게 하이픈 왜 썼는지 이해하시죠? 길게보다 길게 하면 더 길어 보이고 멀리 하면, 멀리보다 멀리 하면 더 멀어 보이잖아요. 그래서 뭔가 아득함을 표현하기 위해서, 그죠? 일부러 이런 하이픈을 사용하고 있다는 것까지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가는 현재 시제를 사용하여 시적 상황에 주목하도록 하고 있다. 네, 스며든다. 빛을, 뭐야, 눈부신 빛을 하다. 어, 다 현재 시제 맞습니다. 그럼 현재 시제를 사용하면 당연히 구체적이고 좀 생동감과 현장감이 느껴지기 때문에 시적 상황에 주목할 수 있겠죠. 가는 청자와 대화하는 방식, 말을 건네는 방식이 사용된 적 없었고요. 혼자 그냥 독백하고 있었습니다. 가와 달리 라고 했으니까 시선을 원경에서 근경으로 이동하면 안 되겠네요. 네, 이 시는 원경에서 근경으로 이동한 적은 없습니다. 물론 시선이 이동했다라고 볼 수는 있어요. 얘는 지금 호수를 봤고요.
그 다음에 얘는 노을을 봤고요. 그 다음에 얘는 송아지를 봤으니까 뭔가 호수와 그 호수 부근의 풍경들을 차례차례 묘사했던 장면이기 때문에 시선을 이동한 건 맞지만 그것이 원경에서 근경으로 이동한 적은 없었습니다. 그죠? 그래서 달리라고 했으니까 적절하게 되는 거죠. 가는 동일한 시어를 반복하여 리듬감을 형성하고 있다. 네, 시어를 반복하지 않은 시는 그렇게 많진 않아요. 시어는 한 번 정도는 보통 반복되거든요. 근데 이제 찾기가 좀 어렵죠. 한번 찾아볼까요? 뭐가 지금 반복되고 있나요? 잘 안 보이긴 하네요. 그죠? 잘 안 보이는데 그래도 여기 뭐 노을이랑 어디 있어? 노을. 그 다음에 호수랑 호수. 호수 없나요? 호수 한 번밖에 안 쓰였나? 그런 것 같기도 하네요. 네, 잘 안 보이긴 하지만 어쨌든 동일한 시어를 반복하긴 했, 했네요. 그리고 동일한 시어를 반복하면 기본적으로 당연히 리듬감은 형성되는 것입니다. 반복을 하게 되면 무조건 리듬감은 형성되기 때문에 그렇죠. 그 다음에 삼십이 번입니다. 일에서는 화려, 한 폭의 화려한 꽃밭으로 표현된 호수의 모습에서 양철과 얼음이 환기하는 날카롭고 차가운 감각이 연결되면서 겨울 호수의 이미지가 형상화된다. 맞죠? 그래서 연결된다라고 표현했죠. 양철과 얼음과 화려한 꽃밭이 대비되고 대조되는 게 아니라 연결돼 있는 겁니다. 그죠? 양철과 같이 차갑고 날카로운 달이 얼음으로 얼어, 그러니까 얼어있는 호수에 착 내리 쬐는, 내리 쬐는다고 하면 좀 이상하지만 떨어지는 달이 그 얼음 호수 밑으로 착 하고 어, 떨어지면서 빛을 발하는 그 모습을 한 폭의 화려한 꽃밭이라고 표현했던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차갑고 날카로운 겨울 호수의 이미지가 다 연결되어 있는 것이 맞습니다. 일에서 달이 하나 수면 위에 떨어지는 모습은 겨울 호숫가를 홀로 거니는 화자의 상황과 맞물린다. 역시 맞물린다라는 건 연결된다, 대응된다 같은 의미죠. 그래서 얘도 차갑고 쓸쓸한 이미지고 홀로 거니는 화자도 마찬가지겠죠. 그래서 쓸쓸한 정서가 드러나는 거 맞습니다. 이에 강물과 노을은 낡은 고향과 향수의 이미지로 연결되면서, 그러죠. 호수의 노을을 보자 낡은 고향과 향수의 이미지를 떠올리게 되죠. 그래서 그리움의 정서 맞습니다. 희미한 날개를 펴고 있었다는 논둑 위에 서 있다와 연결되면서 송아지의 서글픈 얼굴이 드러내는 정서가 극복될 수 있다는 가능성. 말이 안 되죠. 희미한 날개를 펴고 있었다가 긍정으로 읽으시면 안 됩니다. 뭔가 고향에 대한 그리움이 좀 쓸쓸함이, 그죠? 이런 것들이 착 떠오르는 장면을 묘사했던 부분이었고, 푸른 송아지가 홀로 논둑 위에 서 있는 장면도 비슷한 이미지로 사용했던 것이기 때문에 이게 갑자기 극복되면 안 되고 그냥 둘 다 쓸쓸하고 차가운 이미지다, 이렇게 읽어주셔야 되겠죠. 아, 왜 동그라미를 했죠? 각각 조각난 빌, 빌, 빙설, 얼어붙은 강물, 앙상한 장몬림과 같은 시구가, 그렇죠. 스산한 분위기, 차가운 분위기를 자아내면서 애상적 정서를 심화하게 됩니다. 네. 그래서 사실은 이 문제는 만약에 시간이 없었다면 보기만 읽고 풀어도 풀 수 있는 문제긴 했어요. 왜냐하면 일, 이, 삼, 오는 다 쓸쓸함, 차가움, 애상적 분위기 이런 것들이 이 보기에 나와 있는 대로 다 어, 정말 오와 열을 맞춰서 같은 이야기를 하고 있는 선지들이었다면 사 번 선지만 혼자서 확 하고 튀어버리죠. 음, 그러면은 답이 될 수밖에 없는 거죠. 그죠? 그렇게 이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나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이번에는 논두렁에 서 있네요, 화자가. 네. 갈아놓은 논 고랑에 고인 물을 본다. 네. 이렇게 논을, 논에 고랑을 파, 파놓은 모습. 거기에 고여있는 물을 보고 있습니다. 마음이 행복해집니다. 네. 정서가 아예 반대네요. 가시와 나시는. 나뭇가지가 꾸부정하게 비치고, 네, 그 고인 물 속에 비춰있는 나뭇가지와 햇살과 새 그림자와 얼굴을 보게 됩니다. 문장 구조가 동일하게 반복되고 그 과정 중에 어, 고인 물에 비춰있는 대상들이 나열되고 있네요. 그러다 결국에 나의 얼굴을 보게 됩니다. 늘 홀로이던 내가 그들과 함께 있다. 네. 대비대조 여러분 잡아주셨습니까? 홀로이던이니까 홀로는 과거죠. 그런데 함께 있는 건 현재입니다. 누가 높지도 누가 낮지도 않다. 확 하고 튀는 한 명이 있는 것이 아니라 다 비슷비슷하게 함께 공존하고 있음. 근데 그 관계가 굉장히 평등한 관계임을 암시해주는 표현들이죠. 모두가 아름답다. 그 안에 나는 거꾸로 서 있다. 여기서 거꾸로를 부정으로 잡아주시면 안 되겠죠. 예, 어떤 시에서는 거꾸로 서 있다. 이거 자체가 부정입니다. 원래 내가 서 있어야 하는 일반적인 상태를 뒤집어서, 그렇죠? 비껴 서 있고 비스듬히 서 있고 거꾸로 서 있는 것이 이 자기 자신에 대한 비판적인 감정, 부정적인 정서를 암시하는 대목으로 사용될 경우도 많이 있죠. 그러나 여기에서는 그렇지 않죠. 그냥 물에 비쳐있는 내 모습을 보니 당연히 반사돼 있으니까 거꾸로 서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런데 그 거꾸로 서 있는 것이 지금 긍정의 정서임을 여러분들 잡아주셔야죠. 바로 행복, 그 다음에 함께 있다, 아름답다 이런 시어가 이렇게 대응되고 연결되는 것입니다. 거꾸로 서 있는 모습이 본래의 내 모습인 것처럼 아프지 않다. 산도 곁에 거꾸로 누워있다. 네, 이런 부분에서 화자와 함께 하고 있는 산에 대한 어떤 따뜻한 마음, 고마운 마음 이런 것들 좀 읽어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의인법이고요. 여기에서는 왜 의인법을 나타냈을까라고 했을 때 바로 화자가 느끼는 친근감 이런 것들을 표현하기 위해서 사용했겠구나. 이런 것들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늘 떨며 우왕좌왕하던 내가 과거네요. 저 세상에 건너가 서 있기나 한 듯 물에 비친 모습이겠죠. 무심하고 아주 선명하다. 여기에서 행복을 느끼는 겁니다. 이 시는요, 기본적으로 물에 비쳐 있는 자기의 모습을, 투영되어 있는 모습을 바라보며 과거와 현재를 대비시키는, 그래서 나 혼자 쓸쓸하게 슬프게 사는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었네 라고 하면서 새롭게 깨달음을 얻게 되는, 또 각성하게 되는 그런 시였습니다. 그래서 이런 시는 우리가 성찰이 담겨 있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내 모습을 돌아보며 과거의 나와 현재의 나를 돌아보며 무언가를 깨닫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은 성찰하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게 됩니다. 자, 삼십일 번입니다. 나는 음성상징어를 사용하여. 음성상징어 없었죠?
음, 없었습니다. 현재 시제를 사용하여 네, 선명하다, 아프지 않다, 누워있다 다 현재 시제 맞네요. 청자와 대화하는 방식 없었고요. 원경에서 근경이요? 없었죠? 네. 그냥 물에 비친 나의 모습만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나와 달리 동일한 시어를 반복하여 이랬으니까 나에는 동일한 시어가 반복되면 안 되네요. 그죠? 근데 반복이 된다 안 된다 봅시다. 어, 있다. 있다라는 단어가 반복되네요. 그죠? 그 다음에 거꾸로라는 단어도 반복되네요. 그래서 달리 틀렸네요. 정답은 이 번. 삼십삼 번입니다. 화자는 늘 떨며 우왕좌왕하던 과거, 그렇죠. 더니니까 과거죠. 곁에 거꾸로 누워있는 산, 에, 뭔 소리야. 어, 갑자기 산과 자기를 동일시하고 있으면 안 되죠. 음, 오히려 이 시는 과거 자신의 모습과 현재 자신의 모습이 대비되고 있습니다. 그죠? 그리고 그 정서의 변화, 즉 깨달음을 얻게 됐던 계기는 바로 논고랑에 고인 물을 바라보는 행위를 통해서 느끼게 됐던 거죠. 그래서 과거와 이 거꾸로 누워있는 산의 모습은 현재잖아요. 현재. 이 두 개가 동일시되면 당연히 안 됩니다. 누가 높지도 낮지도 않은 모습을 아름답다라고 한 것에서 화자가 물에 비친 세상을 긍정적으로 보고 있음을 알 수 있군. 그렇죠. 거꾸로 서 있는 모습을 아프지 않다라고 받아들였었죠. 물에 비친 자신의 모습을 부정적이지 않은 것, 긍정적으로 수용하고 있음을. 그래서 거꾸로는 긍정이라는 것, 부정이 아니었습니다. 이 시에서는. 늘 홀로라고 생각했던 화자는 어쩌고가 함께 있는 모습에서 공존하고 있음을 발견하죠. 자신의 모습을 무심하고 선명하다라고 한 것에서 물을 보는 행위를 통해 자기 자신에 대한 인식을 그렇죠. 달리하게 됩니다. 과거와 현재의 대비가 일어나는 거죠. 네, 여기까지입니다. 수고했습니다.